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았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였으면 우리의 전파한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는 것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clears throat> 네, 벌써 신년을 맞이해서 금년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절 예배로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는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서 보좌 우편에 계신 그가 교회를 왕래하며 부활절을 기념하는 예배드리는 자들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활절 이 새벽 예배에 간단히 부활의 그리스도의 그 부활에 대한 말씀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믿음의 사람들은 참 그리스도인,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초림해 오시고 초림하여 오신 주님은 초림과 복음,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죽으심과 부활, 예수 그리스도 그는 승천과 재림, 이것을 확실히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신념을 가지고 오늘도 부활절에 변함없이 부활의 신앙을 지키는 자들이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일 장 오늘 기도 때 봉독했던 말씀 이십육 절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믿어도 죽지 않는다는 것은 구약시대의 사람들을 말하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신약시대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신약시대에 믿는 자들은 부활에 참여할 수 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참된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나는 천국의 시민권자다. 나는 에덴 동산을 떠난 사람들 가운데 한 자손이지만은 실낙원에 사는 아이지만은 복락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다. 비록 에덴을 떠났지만은 실낙원 됐지만은 복락으로 가는 인생이지만은 타락된 인생이지만은 회복된 인생이다. 이것이 부활의 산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 나는 천국의 시민권자야. 나는 상실된 인간성이지만은 상실된 인간이 회복되어져 천성을 향하여 걸어가는 사람이다. 나는 이미 복락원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받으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신앙인의 한 사람이다. 이것을 마음에 기억하는 것은 매우 우리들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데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때로는 위로가 되고 이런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세상 사람들이 참여할 수 없는 참 즐거움의 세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세계를 경험하며 체험하며 그 세계를 살아가는 믿음의 즐거움과 산소망과 희망이 있는 이것이 부활의 신앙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산 사람들이다.
오늘 본문 속에는 부활이 있느냐 없느냐, 부활을 믿었다가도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에 생겼습니다. 그야말로 지금은 많은 신앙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세상으로 나가고 있는 시대가 지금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그때 당시 성령의 역사가 강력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유대인들이 부활을 부인하니까 그들이 어디 가든지 바울이 전하는 믿음을, 부활을 방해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은 전 세계의 신마를 탄 자들이 세상을 굉장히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을 혼란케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믿지 못하는 방향으로 인도하는 것이 신마를 타고 다니는 자들이 그들이 현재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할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백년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을 사는 것이다. 계시록 이십육 장에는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마지막 계시록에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골로새 이 장 십오 절에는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은 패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온전한 승리를 이끌어내셨다. 그는 십자가로 승리하셨다라고 골로새 이 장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신 그 일은 고난의 길이지만은, 슬픔의 길이지만은 인생의 죄와 사망의 값을 지불하는 그 길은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승리의 승리를 이끌어내신 승리의 개선가를 십자가 위에서 부르셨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믿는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자기는 죽고 믿음의 의를 살려가는 믿음의 신령한 재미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잘 품어두시면 좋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은 그처럼 초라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지금은 전 세계가 열창을 하고 부활절 기념예배로 이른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미국 전체에서, 한국 전 세계에서.
우리는 이런 사실을 경험할 때 그는 십자가 위에서 패배로 죽으셨다면 이런 부활절 새벽 예배가 열국이 열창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만약 그는 확실히 살아계셔서 지금도 전세계 교회 교회마다 부활의 삶 역사를 통해서 구원을 일으키고 구원의 왕, 평화의 왕, 만왕의 왕을 외치게 되는 이 외침의 소리는 주님이 재림하여 오실 때까지 이 일이 전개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속에는 그는 승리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 이십 절에 보면 인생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는 십자가 위에서 죽어 무덤에까지 묻혔지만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시고 그가 살아계실 적에 제자들에게 여러 번 여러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삼 일 만에 다시 무덤을 깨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고 잠자는 자들의 세계를 깨우고 사탄의 세력을 정복하고 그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셨다. 이런 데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고 이기듯이 우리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매일매일 이기는 삶의 연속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이기는 삶이 되어야 한다. 모든 질병에서 이기고, 모든 병마에서 이기고, 모든 시련에서 이기고, 모든 시험에서 이기고, 세상을 정복하는 마귀의 세계를 파괴하는 것처럼 모든 마귀의 시험에 걸리지 아니하고 우리도 우리들의 세계의 모든 시련과 시험의 세계를, 사탄의 세계를, 사망의 권세를 파괴하고 넘어가는 이런 신령한 삶이 우리들에게 있게 됐을 적에 우리는 신앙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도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권세와 그리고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요한일서 오 장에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니 믿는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우리가 신앙생활 할 적에 정말 이기는 삶이 내게 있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정말로 내 삶에서 이기는 삶이 있는 것인가? 나는 나의 주변의 모든 사탄의 세력을 이기는 사람인가, 지는 사람인가? 나는 내 믿음 생활에서 내 정신을 이기오는 사람인가, 지고 사는 사람인가? 나는 내 병마 때문에 거기에 눌려서 지는 사람인가, 병마를 이기고 사는 사람인가? 부활의 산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이기는 삶이다. 이기는 삶. 이것이 신앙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리고 누리며 살 수 있는 주님의 부활의 권세요 믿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지는 자가 되지 맙시다. 지면 실패해요. 마귀에게 지고 병마에게 지고 어떤 시련에서 짓눌리는 것은 이미 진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여지없이 파괴하고 깨뜨린 것처럼 나를 돌보고 나를, 나의 과거를 보고 나의 현재를 보고 나의 미래를 보며 우리는 이기며 살아가자. 사망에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의 이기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본문에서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해와가 행복을 누리며 건강하게 평화스럽게 잘 살았습니다. 많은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지 못하고 사망에 쏘는 것을 받음으로 인류에게 죄와 사망이 오고 병이 오고 사망이 왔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사망에 쏘는 일에 쏘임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부활의 신앙을 가집시다 하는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지금도 사망의 권세는, 마귀 권세는 믿음의 약한 사람들과 여지없이 달려들어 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해와가 사망에 이 쏘는 것을 막지 못하고 당함으로 인류의 죄와 사망이 왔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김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사망에 쏘는 것, 세상이 우리를 이기려고 하는 것, 그것을 다 자유케 하고 이기게 할 권능이 있다. 우리는 부활의 신앙인의 힘을 가지고 살아가자.
오늘 고전 십오 장 마지막에 정별해 보는 것은 형제들아, 너희는 힘써서 주의 일을 하라. 고전 십오 장 마지막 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결단코 헛되지 아니하리라. 고전 십오 장 부활절을 맞이하며 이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만은 이름으로 말미암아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결단코 그것이 헛되지 아니하게 된다. 정말로 주의 힘쓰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정말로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은 영육이 강건합니다. 정말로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은 힘쓰는 것만큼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힘쓰는 것만큼 하나님이 평안을 주십니다. 주 일에 힘쓰는 자만큼 그 사람은 하나님의 지키심을 받습니다. 인생은 에덴 동산을 떠난 인생들에게는 누구나 막론하고 죄와 사명을 두려워합니다. 에덴 동산을 떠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병마로 인한 고난을 많이 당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인간은 누구를 막론하고 여인에게는 해산하는 고통이 있고 남자들에게는 피땀을 흘려야 하는 고생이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또한 인생들에게는 사랑과 이별이라는 인생들에게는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이 쓰디쓴 것이 인생들에게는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사망에 서는 것을 이기는 자들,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 힘쓰는 것만큼 은혜를 누리고 힘쓰는 것만큼 복을 얻고 힘쓰는 것만큼 능력을 가지게 되고 힘쓰는 것만큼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고 힘쓰는 것만큼 믿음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결단코 헛되지 아니할 것이다. 오늘 고전 십오 장 부활절입니다. 전 너희가 부활이 있느냐 없느냐, 사는 것이 다른 분이 있느냐 없느냐 막론하지 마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려 그의 몸 전부를 주어 세상에 세운 것이 교회다.
에베소 일 장에는 교회 권사는 정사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모든 능력자들이나 이 땅에 사는 모든 권세자들이라도 그들이 그들 앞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할 때까지 권세를 가지게 되는 것이 교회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아침도 우리는 적은 무리지만 대단한 숫자라고 봐요. 정말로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 되십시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잘 살고 장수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이라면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보세요. 그만큼의 은혜를 누리고 그만큼의 축복을 누리고 그만큼의 평안이 있고 그만큼의 큰 그릇이 되고 그만큼 주님의 몸된 교회 기둥처럼, 기둥은 말없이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내가 결단코 헛되지 않게 할 것이다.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잃어버린 너를 찾아라. 상실된 너를 다시 회복시켜라. 그것만이 세상을 사는 보람이 있는 것이다. 그 일이 주의 일에 힘쓰는 것이다. 이것을 오늘 부활절 이른 새벽 예배, 저도 여러분들도 주의 힘쓰는 자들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여러분 마음에 소망을 두고 나도 세상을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야 할 생명이다. 이런 즐거움을 가지고 신앙의 세계를 힘차게 걸어가기를 여러분 되시기를.